네. 봉투 필요하세요?
팝카드 있으세요? 이천삼 년생 이후 출생자에게는 판
안녕히 가세요. 휴. Come on, come on. 여기가 창고인데 너무 더우니까 냉동 창고에 가서 아, 시원해. 여긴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시원해. 여기 숨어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와우. 시즌 넘버원이.
시즌, 시즌.
프로 시즌이요?
저 밑에.
어,
여기, 어, 오른쪽, 오른쪽. 빨간색.
아, 이거요? 손님 안 오겠죠? 냉장고에 가서 음료수 채우도록 할게요. 어서 아니, 근데 음료수 채워야 되는데, 아니, 비, 음료수 채... 여기 씨씨티비가 있고 쭉 가면 저긴 네, 이렇게 있어요. 포스 하고 되게 좁아요. 끝이에요, 이게. 이렇게 나가면 아이고, 이렇게 김밥집이 있고 이게 생각보다 되게 작더라고요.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챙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늘이 알바 마지막이에요. 이번 주의 마지막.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도 재밌게 해봐야죠.
근데 사실 편의점 알바하기 전에 편의점 알바 브이로그 찾아보면 완전 재밌고 그랬는데 제 거는 재미없을 것 같아요. 여기 밑에 금고가 있는데 이걸 누가 이렇게 어지럽혀놨죠? 어. 오백 원 있죠? 오백 원을 채우려면 여기 천 원을 하나 꺼내서 바꿔치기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정리는 좀 똑바로 해줘야 돼요. 이렇게. 원래 전 집에선 깔끔하지 않지만 밖에선 깔끔하기 때문에 네, 꺼낸 천 원을 여기 놓고 오백 원 두 개를 이렇게 넣어요. 그럼 오백 원이 네 개가 됐죠? 이런 식으로 잔돈을 채워야 돼요. 오십 원을 채우고 싶으면 백 원 두 개를 여기 놓고 오십 원 네 개를 가져가요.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 정도면 오늘은 완벽할 것 같네요. 맛있다. 안녕하세요. 어, 폐기가 나왔어요. 완전 맛있겠다.
지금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화장실 가는 중이에요. 사실 화장실 처음 가봐요. 전 오줌을 싸고 오겠습니다. 아, 휴지가 없네? 어서오세요. 봉투 필요하세요? 네. 죽었. 어서오세요.
아, 잠시만. 저 보엠씨가 미니 일 밀리미터야.
오엠씨 가미요.
어, 미니 일 밀리미터. 예, 예, 그거.
핫카드 이천삼 년생 이후 출생자에게는 판매할 수 없습니다.
과자? 어.
신분증 확인해주세요.
어, 이거 종이통 그거 충전. 나머지.
나머지는 충전이요?
응, 팔천삼백오십 원.
저 이렇게 잔돈 다니면 충전해요.
팔천 원 하고 그다음 삼백오십 원. 두 번. 잔돈은.
아, 그럼 삼백오십 원.
아니, 아니, 아니. 우선은 잔돈, 잔, 잔돈 하고 팔천삼백오십 원.
카드를 빼지 마세요.
오백 원 충전돼.
완료되었습니다.
같이 하면 안 되고 따로따로는 돼.
카드를 챙겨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응.
아이스 블라스트 원 하나만 주세요.
아이스 블라스트요?
이쪽에 이쪽.
아, 이거요?
아, 그 옆에 거. 네.
두 개요?
아, 하나 예.
하나요?
핫카드 이천삼 년생 이후 출생자
우리 휴지 없나요?
신분증 확인해주세요.
휴지.
휴지요?